그런 취급하지 마라.
제일 가러 간대.
님들. 왼쪽으로 와서 제 얼굴 봐주세요.
왼쪽? 아 맞아 얼굴.
아니 채널 어딘데?
아 뭐야?
몇 채널이야?
아니 이 사람 왜 다람쥐가 됐지?
아,
이걸 보고 다람쥐라고 해준다고? 이거 괴물 아니냐고.
저기 템템님 몇 채널이냐고요?
22요,
22.
아, 22?
22.
아니 템템님 몇 채널이에요?
네. 22!
아, 근데 너 발음이 좀 구지기는 해, 템템아.
아, 내가 모으긴 했지만 진짜 짜증난다.
<laughs>
아니 근데
아니, 따윤이님 죄송한데 본인 컴 세팅 좀 제대로 먼저 해주세요.
저 뭐요 또?
아니, 목소리가 너무 작아. <laughs> 네.
아니
내 목소리가 작으면 키우면 되잖아요.
200이야, 200.
아니 효니님 목소리가 모기 같아 지금. 근데
200이야. 제일 키웠는데 그래도 작아.
아 그래요?
나도 네 따윤이님은 너무 키워놓으면 또 안 되는 게 가끔 소리를 질러가지고 그럼 지금 귀청 터져요 진짜로.
어? 네. 저 최대로 올려.
Hi hi요.
지금은 어때요?
Hi hi 템템님 hi.
Hi, 뭐야, 효니님
아니
지금도 작아요?
목소리
안 들려요. 죄송한데 효니님.
내 목소리 어떤데?
안 들린다고요.
왜 이렇게 작아?
작아 그냥.
아니야, 작지 않아.
조금 괜찮아지긴 했다.
괜찮지 않나?
조금 괜찮아졌는데?
지금은?
괜찮은데? 우리가 줄이면 될 듯?
아, 이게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응.
괜찮은데?
아, 오케이, 다행이다.
여기서 갑자기 소리만 안 지르면 괜찮을 듯.
아, 저 소리 지르는 소리 안 지르는 거 아시잖아요. 언제부터 소리
효니님 한번 소리 질러보실 지금?
한번 그냥 이따가 보스 맞으면 죽었을 때 어떻게 할
<laughs>
왜 그래?
건지.
아깝다.
아니, 소리 무조건 지를 거면서 소리 지를 때마다 그럼 10억씩
뭐라는 거야.
아 소리 지를 거잖아.
돌리기?
딱! 할 거잖아.
네.
아니
자,
아, 그것도 했어요?
그리고 그 코레트님은 나는 근데 궁금한 게 코레트님 왜 계속 막 방송 찾아오고 디스코드에 저는 내일은 안 갈 수도 있습니다.
모바일도? 예. 아,
저
저 내일 없어도
왜냐면은
사람 책임, 저 사람
놀러 오지 마세요.
제가
진짜 또 그거지.
책임, 저 사람 책임.
그게 아니라, 이거는 아니,
이제 알잖아. 이제
날 잡아줘.
진짜, 나도
알잖아.
바로 열고 날 잡아줘.
말을 기회를 줘, 나도 말을.
에휴, 아주 그냥
아,
바로 열고 날
연예인이야,
왜냐면은, 아니,
잡아줘.
말해, 알았어.
효니님. 그러니까 제가 원래 메이플을 예전에 열심히 하다가 안 좋은 사태가 터져서 이제 약간 이제 분재 게임처럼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스펙이 좀 많이 생각보다 경험은 거의 없는데 스펙만 존나 높은 상태예요.
아, 죽진 않았네, 그래도.
그래도 수랑 데미안은 했었죠?
아, 스우랑 데미안은?
아, 그래서 제가 만약에 가면은 너무 일단 따윤이님, 플레임님 두 분은
예. 예.
<laughs>
초행인데 재미가 없지 않을까 싶어서
예.
괜찮.
아.
레트도 못해요. 괜찮아요.
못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수는 야 템템아.
<laughs>
<laughs>
그럼 오늘 데카 하는 거 볼게. 레트야 얼마나 잘하나 한번 보자.
근데 데카로 하면 또 딜 안 하고 산책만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 <laughs>
레트님, 걱정하지 마세요.
벌써?
저 이제 아가 아니에요.
근데 효니님 그 인벤에 그 짱 박아놓은 템 보면 아가가 아닌 건 맞기는 해. 이제 그냥 효니님
저건
어.
그냥 지금 딱 현실로 치면은 이제 초등학교 입학하는데 엄마가 이제 나중에 독립할 집이랑 그냥 차까지 다 해줘놨어요 그냥.
맞아.
아, 맞네.
맞아.
아니, 그 결혼할 상대까지
<laughs> 진짜로. <laughs>
결혼할 상대까지.
구해놨어, 지금.
진짜.
<laughs> 가족까지 만들어놨어.
<laughs> 이미, 가정까지 만들어놔서 걱정할 필요가 없어, 지금.
그냥 걸어 나가기만 하면 돼 그냥.
그냥
앞에 다
그치?
포장도로.
건강하게 거의.
깔려있어 그냥.
어.
이거 아처우드랑 아처햇 이거 내가 사서 직작하라는 거지?
근데 현윤이 아직 직장 한 번도 안 해보시지 않았나?
<laughs>
한 개 정도는 뭐 맛을 볼만 하긴 하지.
아니, 아케인
아, 맛보기로?
그 약간 그 직작할 때 그 딱 올라오는 그 쾌감이 있기는 함.
22성 하지 않았어?
아, 그렇긴 해!
예.
맛만 볼까? 나 지금 머리는 어차피 안 샀으니까.
이게 또 세 부위 다는 좀 에바고 그냥 한 부위 정도만 그냥. 그거는 한 부위 정도는 할만함.
아, 근데 한 번쯤은 진짜, 한
어.
아, 한 번쯤은 할만해.
번쯤은 해봐야지.
맞아.
저랑 템템버리는 예전에 조금 이렇게 많이 만져봤어가지고 쓴맛도 좀 보긴 했거든요.
응.
<laughs>
아, 에테르넬로?
템템이 울기도 했고 얘는.
에테르넬 하신 거예요?
아니, 울었어?
아, 에테르넬은 아니었고, 그때는.
어.
에테 아니었고.
아니, 울었음?
아니, 그 밑에 에디 나 두 줄 띄우려고 돌렸는데,
왜 울었어요?
네.
네.
그 300만 원 썼는데 두 줄이 안 뜨는 거임. 그래가지고 억울해서 울었음.
근데 저희 오늘 제가 봤을 때 수 20분이면 잡을 것 같거든요.
응.
개패 것 같은데, 진짜.
아, 왜?
아 왜냐면은 그냥 효니님하고 플레임님 스펙이 뉴비치고 좀 세가지고 생각보다
맞아, 둘이 좀 센 편이긴 해.
뭐 템템버리는 말할 것도 없고.
나는 근데 오늘 목표가 사실 루시드.
에?
루시드까지 얘기하시더라고. 그래서 일단 찍먹해보자고 하긴 했어.
저는 루시드 한번 잡아보고 싶거든요. 근데
일단
갑자기?
님들은 루시드 잡아봤어요?
저는 루시드까지 하고서 그 다음
그럼요.
어.
부스는 경험이 많이 없어요.
그럼 뭐 당연히 하드 말하는 건데.
근데 윌부터가 진짜긴 해.
하드루시드는 죄송한데 효니님 그 스펙으로
포스가 안 되지 않나?
어? 아, 그래요? 아, 주간캐도 다 했어요?
그냥 진짜 빠짐없이 월요일 날 다 했어, 그냥.
그냥 늦게
어?
그냥 날짜
시작해서 그런가 본데?
그냥 나
때문인
아, 그럼 그냥 진짜
늦게
것 같아.
늦어서 그런가 보다.
집중해서 그래.
아니 저 사람 그냥 메이플 할까 말까 간 존나 보다가 늦게 시작해서 그럼 롤체 하면서.
아, 또
아
아니, 근데
간제비였어?
근데 진짜 나한테도 오지게 간 보다가 그냥 뭘 아냐니 디코를 내역 다 증빙 가능해.
그게 아니라, 아니, 와, 미친! 당신 뭐라, 나 롤토체스가 너무 재밌어서 그랬다고.
<laughs> 얼마나
알겠어.
또 간 준내게 봤어, 또?
고민하다가 한 거야.
존나 봤어요 그냥.
아니, 나 롤토체스 다이아 찍었다고.
다 메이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롤초에 오지게 그냥 하루 12시간 하더니 고작 다이아 주차하고서 그냥.
그래. 아니, 코레트는 맨날 올 거면서 저 내일은 못 갈 것 같아요.
<laughs>
내일은 좀 힘들어. 이런 좀 하지 마!
<laughs>
하는 거야.
아니
원래
그냥 좀
플레임님,
행사야?
지겨워.
아니 그게 아니라 갑자기 왜 대화 주제를 바꾸세요? 당신 얘기하고 있는데.
진짜 비호감 대전.
<laughs> 아니
<laughs> 비호감 대전 그만해.
진짜 뭐야? 아니, 이상한 사람이야.
아니.
내가
아니, 너무 역한 게 코레트님 대회 끝나고 나한테 나 진짜 대회 아픔을 잊고 메이플 혼자 즐겁게 하고 있는데 디스코드 전화를 막 5통씩 해.
예.
왜 안 받냐고.
어?
개짜증나 진짜.
아.
일부러 놀리려고.
와.
<laughs> 진짜 쓰레기긴 하다.
아니 그게 아니라 메이플 열심히 하는데 뭐 얼마나 쓰실 건지 궁금해가지고.
아, 그런 거.
간 보다가 시작을 했는데 좀 얼마나 열심히 할지.
아니 근데 플레임님이 간제비 기질 좀 오지게 있긴 해.
아니, 맞음.
어제도 얼마까지 맞히셨어요?
뭐래.
어떻게 하실 거예요? 막, 뭐 그렇게 간을 봐. 그냥 하면 하는 거지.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거는 내가 너 무서웠어.
어.
나 데카 1등 할까봐 너무 무서워.
아, 데카.
<laughs>
아, 그거 개인이
나 진짜 좀
아.
돼, 그거.
긴장돼서.
그러면
가볼까요? 그럼 다들 보스 수 눌러서 와보실래요?
네.
채널은
설마 안 민 사람 없지?
채널 22 채널에서 모입시다.
너지? 너 안 밀었지?
아니, 플레임님 당신만 밀면 돼요.
너 안 밀었지?
<laughs>
플레임님 그러면 오늘 루시드 가면은 갈 수 있나?
아가 전용으로 그냥 구경시켜주자.
아, 뭐래?
근데 들어갈 수 있지.
나 발사대 취급하지 마.
아, 포스 돼?
나 그 시간에 계획하러 갈 거야.
아니면 포스 사셔야 돼요.
저 계획하러 갈래요.
알았어요.
<laughs> 제일
님들, 님들,
그런 취급하지 말아주세요.
가러 간대.
님들, 님들.
<laughs>
왼쪽으로 와서 제 얼굴 봐주세요.
왼쪽? 아, 맞아.
아니, 채널 어딘데?
얼굴. 아, 뭐야!
몇 채널이야?
아니, 이 사람 왜 다람쥐가 됐지?
아,
이걸 보고 다람쥐라고 해준다고? 이거 괴물 아니냐고.
저기 템템님 몇 채널이냐고요?
22요,
22.
아, 22?
22!
아니, 템템님 몇 채널이에요?
네. 22!
아, 근데 너 발음이 좀 구지기는 해, 템템아.
아, 내가 모으긴 했지만 진짜 짜증난다.
아니,
아니, 근데 이목구비가 진짜 자유분방하시다.
저도 초대 좀요, 템템님.
레뚜 아님.
렛도 아님.
지금 보셨어요? 이게 레트 아님이 아니라 레뚜라고 한 게 이제 귀여운 척 하려고.
그러니까 좀 역겹긴 함.
아니요, 먹혀 있었어요.
아, 진짜 좀 역하다.
아.
아이디 먹혀
진짜 좀 역하긴 함,
레뚜 아님.
있었다고요.
레트님. 좀 귀척하는 것 같긴 해요.
아이디 먹혀 있었다고. <laughs> 왜 내 말은 아무도 안 듣는 거야?
진짜 개역하다 그냥.
<laughs>
아니 플레임님 왜 자꾸 본인이 까일 때 저를 역으로 공격하시는 거예요?
뭐요?
<laughs> 아니, 미치겠네.
공격이 최고의 수비다.
풀코는 이게 맞아.
아니, 여기서도 탑솔 라인전을 하고 있네, 저 사람.
<laughs> 물약은 먹죠, 연습이어도.
물약이 뭐죠?
오케이.
경험치 물약을 먹어요?
반짝이는 파란 별 이런 거 있잖아. 반짝이는 빨간 별 이런 거.
그 도핑 물약이 따로 있어요.
아.
근데 그 플레임님하고
고급 자이언트 비약은요?
그거는 몸 커지는 거.
그거를 도대체 왜 <laughs> 도대체
<laughs>
몸이 커지는 거.
<laughs> 아, 좀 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먹어봤어요?
써보실?
넓은 면적으로 많이 맞고 싶어서 그런가?
써보실? 우와! <laughs> 우와!
<laughs>
<laughs> 이거 들어가자마자 전기줄 맞고 죽겠다.
예.
뭐야, 뭐,
<laughs>
아, 그래요?
잠깐만.
예.